즉 교류 전류가 흐르게 되면 그에 따라서 시변하는 자기장이 생기고, 지금 시변하는 자기장에 의해서 뭐가 회전하는 전개가 생긴다. 오, 오케이?
네.
오케이 됐죠? 그럼 아까 전에 설명드렸던 게 바로 변압기 설명드렸죠?
전.
변압기는 디씨는 변환이 된다, 안 된다? 안 되는 거죠. 변환이 안 된다고. 근데 변압기는 무조건 에이씨 밖에 안 돼요. 그러면 에이씨를 전류로 집어넣어요. 그럼 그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겠죠?
네.
어, 오케이? 그럼 전자석의 극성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전자석의 극성이 왔다 갔다 해. 그러면 그 극성이 왔다 갔다 하면서 자기가 왔다 갔다 하니까 그에 따라 전류가 나오죠?
네.
됐죠? 여기까지 이해됐어요? 어, 그럼 봐요. 여기 자루라고 해서 철이 있단 말이에요. 철. 즉 쉽게 말하면 어, 여기를 좀 지울까요? 여기 철, 어, 철이 있단 말이에요. 철, 나 철, 철이 있으면 철에서 지금 자기장이 왔다 갔다 하죠. 어, 오케이?
네.
그럼 봐요. 방금 자기장이 왔다 갔다 하면서 뭐가 생긴다고?
회전.
전기가 생긴다 했죠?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다 코일을 감아놓은 데는 당연히 코일 쪽으로 전기가 생기겠지만 코일을 안 감아둔 데는 생길까 안 생길까? 자, 철에는 전기가 흘러요 안 흘러?
음.
철에 전기가 흘러요 안 흘러?
그렇구나.
흐르겠죠? 예, 그래서 자기장이 있으면 요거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뭐가 생긴다?
여기.
전류가 생깁니다. 그럼 이 전류를 뭐라 하냐? 이 전류를 동글동글동글해서 이렇게 자기장 주변에 이렇게 맴돌죠?
네.
그걸 맴돌이 전류라고 하는 거예요. 얘를, 얘를 맴돌이 전류. 예, 영어로는 이제 에디 전류라고 하는데, 아, 그래서 우리 그 한자로 이제 와전류라고 하는 거예요. 와전류. 아시겠나요? 와전류? 음, 그래서 요 내용이 어디가 있냐? 두 장 더 넘어가시면은, 예, 와전류와 표피효과 있죠? 어, 발전은 우리 좀 이따가 할 거고. 그래서 와전류, eddy current라고 하는 게, 예, 맴돌이 전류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도체의 자속이 시, 시변을 일으키면 그 변화를 막기 위해 도체 표면에 유기되는 회전하는 전류라고 되어 있고, 지금 자기장 일로 가죠? 전류 생기고, 일로 오면 또 전류 또 생기고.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 그때 영상 봤을 때 이렇게 구리관 있죠? 구리관. 구리관에다가 근데 구리관을 자세히 보면은 이게 통으로 돼 있을 수도 있지만 이렇게 보면 이렇게 약간씩 이렇게 감아놨죠. 좀 더 힘 더 받으려고 감아놓은 거고, 여기다 이렇게 자석을 넣었죠.
네.
그럼 자석을 넣으니까 위에서 아래로 이제 중력 가속도에서 이렇게 내려가고 있죠.
네.
그럼 이게 빨리 내려갔어, 늦게 내려갔어?
늦게 내려갔죠.
늦게 내려갔죠.
네.
그때 뭐 그분이 설명한 건데 이렇게 해서 반대로 작용한다, 그 힘이 생긴다고 했지만 그거는 잘못됐다라고 했죠. 왜? 여기를 잘라도 늦게 내려왔잖아.
네.
이해가시죠?
네.
즉 생기는 전류의 방향이 이 선 감은 걸로 생기는 거는 그게 발전되는 거고요. 그, 아, 그 발전, 그게 이제 변압기. 만약 선을 감아놨다 라면 그에 대해서 생기는 건 그거는 우리 변압되는 전류고, 맴돌이 전류는 어떻게 생기냐?
네.
이렇게 되죠? 요렇게 생겨요. 요렇게. 단면적을 이렇게, 단면적이 이렇게 이걸 이렇게 잘라가 이렇게 휘죠. 맴돌이 전류는 요렇게 생긴다는 건 이렇게 생긴다는 소리잖아요.
네.
그게 아니고 어떻게 생긴다? 이렇게 이렇게 돌아서 생기는 게 아니고 요렇게 생겨요. 요렇게. 그러니까 이 부분을 잘라도 나머지 부분 돌잖아.
네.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늦게 내려오는 거지. 아시겠죠? 즉, 아, 전기에서 자기, 자기에서 전기돼서 그, 어, 그 뭐냐, 패러데이 법칙을 이용해서 생기는 힘 말고 부가적으로 또 이런 와전류가 생긴다. 왜? 에이씨를 쓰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에 의해서 어, 자석이 늦게 내려오게 된다. 그게 이제 eddy current, 맴돌이 전류의 설명이 됩니다. 어렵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식은 도, 똑같아요. 어, 로테이션 E는 마이너스 디티분의 디비. 요까지는 다 됐죠?
네.
맞죠?
네.
어, 그래서 와전류 식은 이 식 그대로 이제 변형을 하면은 어, 로테이션 E는 마이너스 디티분의 디비. 요, 요까지가 이제 패러데이였고, 그렇죠. 아직 복습할 시간 좀 드릴게요. 예. 패러데이였고, E가, 어, E가 E를 뭐라고 쓸 수 있냐? 우리 여러분들 전도전류 배웠죠? 전도전류. 전도전류 밀도가 어떻게 돼요? 전도전류 밀도가 케이 이였단 말이에요.
S 아, K. 네.
그럼 이 자리에다가 K분의 I를 쓸 수가 있겠죠.
아,
그러면 로테이션 이 자리에다 K분의 아이씨를 적는 거예요. K분의 아이씨.
가 마이너스 디티분의 디비. 그래서 로테이션 전류 밀도, 그 중에 이제 전도 전류 밀도예요. 전도 전류 밀도는 뭐가 된다? 마이너스 K 디티분의 디비가 된다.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지금 뭐 전계고 자기장을 했지만 실질적으로는 여기에 전류, 회전하는 전류가 뭐에 의해 생긴다? 시변하는 자기장에 의해서 전류 밀도가 생긴다는 소리입니다. 그게 그 뜻이 그 뜻이에요. 영향을 주는 거 이제 전도율. 전도율이 좋으면 좋을수록 당연히 잘 생기는 거고, 안 좋으면 안 생기겠죠. 됐, 됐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뭐 좋든 싫든, 예, 자로로 쓰고 있는 저 금속이 좋은 게 뭐냐면 철이에요, 철. 그렇죠? 철은 어, 아시다시피 전류도 잘, 전기도 잘 통하죠. 근데 K가 크단 말이에요. 그, 그쵸? K가 커요. 그러니까 그에 따라서 맴돌이 전류도 많이 생겨. 근데 맴돌이 전류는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예. 아, 철에다가 맴도는 전류가 생겨. 이해가시죠?
네.
그거 어디다 써요? 못 쓰지. 이해가시죠? 그냥 내가 에너지를 넣어주면 그 에너지 중에 일부가 그 맴도는 전류로 바뀐다고. 의무적으로. 근데 그걸 쓸 수 있어요, 없어요? 못 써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맴돌이 전류는 뭐냐? 손실이에요, 손실. 뭐랑 똑같이? 히스테리시스 손이랑 같이. 그래서 히스테리시스 손이랑 와류손의 대표적인 철에서 발생하는 손실, 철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철, 철에서 발생하는, 우리가 철을 씀으로 인해서 무조건적으로 발생하는 손실인데 그게 히스테리시스 손과 와류손이 되는 겁니다. 의미를 아시겠죠? 예, 나중에 이게 기기 같은 거 가서 이제 그냥 외울 텐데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히스테리시스 손과 와류손을 줄이려면, 예, 어떻게 해야 되냐? 외우셨죠? 기능사 하신 분들 맨날 외우시잖아. 뭐죠? 규소강판, 성층. 혹시 기억나시나요? 규소강판 쓰고 성층해야 된다 이렇게 써요. 음. 규소강판 성층 이렇게 씁니다. 아, 자, 그래서 규소강판은 뭐냐? 쉽게 말해 철, 철 자체를 쓰면은 어, 뭐가 얘가 너무 크죠? 히스테리시스 손도 크기 때문에 규소강판을 넣어서 실질적으로 이 비를 좀 줄이는 겁니다. 비를. 자속을 좀 줄이는 거예요.
예, 화학적으로 줄이는 겁니다. 즉 재질을 조금 바꿔가지고 그 대신에 이제 강도는 조금 약해져요. 철의 강도보다는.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가 요 전자석을 쓰는 기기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전동기도 쓰고 발전기도 쓰고 변압기도 쓰겠죠.
네.
예, 다 전자석을 쓰니까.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알다시피 발전기라든가 전동기는 실질적으로 안에 뭐가 회전체가 돌죠.
네.
그럼 강도가 약하면 어떻게 해? 강도란 건 튼튼함이 약하면
부서져.
부서지잖아.
네.
그러니까 그때 규소 함량을 조, 조금밖에 못해요. 근데 이제 변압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움직이는 애예요.
아,
그럼 방금 봤다시피 그냥 가만히 내비두면 알아서 된다 했죠.
네.
예, 동기계 전기계라는데 여튼 움직이지 않기 때문에 그 변압기 같은 경우는 규소 함유량을 좀 더 크게 하는 거지. 이해가시나? 나중에 그 퍼센트 좀 크게 합니다. 여튼 그래서 규소 강판을 써서 결국은 비를 좀 줄이는 거고요. 아, 그 다음 이제 성층. 성층이라고 하는 것은 뭐죠? 이렇게 그치, 겹겹이 쌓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뭐 기기 시간도 여기 뭐 기기도 이렇게 보겠지만 여럿이 겹겹이 쌓아요. 왜 쌓냐? 와류손, 와류손이 생긴다 했죠.
네.
그래서 보면 이제 자로 길이랑 반대로 되게 이렇게 성층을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전력식이 P는 브이아이죠.
네.
어? 그러면 V는
I I
아이알이잖아요. 그럼 식을 어떻게 쓸 수가 있냐? I제곱 R로 쓸 수가 있단 말이야.
R
즉 여기에 단위가 이제 와트, 유효 전력이에요. 전력. 얘가 크면 그만큼 손실이 크다는 거예요. 그러면 전류에 어떻게 돼요?
제곱.
제곱에 비례하잖아. 오케이? 그럼 봐요. 똑같이 와전류가 전체 와전류가 백 암페어가 생긴다고 쳐요. 저항은 그냥 일이라고 해요. 그러면 손실이 얼마예요? 와트로는.
만 십.
얼마죠? 전류가 백이, 알 일이야.
아, 만,
어. 만?
I 아, 만,
와, 모르겠으면 계산기로 <laughs> 두드려 보면 되잖아. 만 와트가 되죠? 예, 근데 이제 성층을 하면요, 층을 다 나누는 거예요. 나누면 어떻게 되냐? 즉, 층을 총 내가 백 층으로 나눴다고 쳐요. 백 층으로. 그럼 한 층당 흐르는 전류는 얼마일까? 일 암페어가 흐르겠죠. 이해가요? 그럼 그 한 층당 소비되는 전력은 얼마야? 한 층당. 한 층. 한 층. 당 소비되는 전력은
일, 일,
일이죠. 맞아. 일 제곱하고 일, 일, 일 와트. 어. 됐죠? 몇 층이라고? 백 층. 그럼 몇 와트? 백 와트. 성층 안에 쓰는 소비 전력이 얼, 그 손실이 얼마?
십,
만. 백 층 쪼개서 하면 얼마? 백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한다? 성층을 하는 거. 뭘 줄이기 위해서?
와전류에 의한 손실을 줄이기 위해서. 그럼 어떻게 줄이냐? 이렇게 줄이는 겁니다. 아시겠죠? 어, 이게 뭐 기기 시간에 이게 이거 대해서 배우긴 하는데 뭐 여튼 원리는 그렇습니다. 어, 원리는 이제 전자기학에서 배우니까 히스테리시스 운동 됐죠?
네.
아, 그래서 이제 나중에 이제 식 같은 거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 이제 히스테리시스 손 같은 경우에 케이에프비 일 점 육에서 이 승. 어, 그 다음 맴돌이 전류는 T가 뭐냐? thickness. 두께를 의미해요. 두께. 이해가시죠? 그러니까 두께가 크면 클수록
없어요.
전류가 커지는 거예요. 두께 방금 백으로 나눠, 백 층으로 나눴죠. 그러니까 이제 그게 thickness가 두께를 이 정도 필요하다라고 하면 이거를 백분의 일로 낮추는 거지. 보면 제곱이죠. 방금 봤다시피. 예, 그래서 그 다음에 F는 이제 주파수, B는 자속 밀도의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그래서 와전류를 줄이기 위해서는 뭐 이 두께를 줄이는 거죠. 그게 성층하는 이유가 되는 거고, 그 다음 그 다음 케이에프, K는 이제 그 성질이라서 이건 못 바꾸고요. 그 철의 성질. 예. 그래서 그래서 요 그, 그 뭐 규소 강판 쓰는 건 바로 요 K를 바꾸는 거죠. 본질적으로. 철 자체는 못 바꾸니까 철에 규소를 좀 넣어서, 예, 그 성질 자체를 좀 줄인 거죠. 히스테리시스 손을 좀 매끄럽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그 다음 주파수, 자속 밀도. 어. 됐나요? 음. 아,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 식 정도는 이제 여러분들 자기학에서 나오고요. 그 기기에서도 나와요. 뭐 대충 비례하냐 반비례하냐 이런 걸로 해서. 그래서 예, 주파수가 히스테리시스 손은 비례하고 와류손은 제곱에 비례하게 됩니다. 자, 와류손 이해됐죠? 예, 자기학에서는 그렇게 크게 다루지 않지만 저기 기기 가서는 다뤄요. 그래서 미리 설명 좀 해드린 거고. 자, 그 다음 이제 밑에 보니 표피효과지, 표피효과. 표피효과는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도체에 전류를 흘리면 전류가 그 도체에 골고루 흐르나요? 아니면 가장자리에만 흐르나요?
가장자리.
가장자리에만 흘러요. 그걸 뭐라 한다? 그걸 뭐라 한다고요?
표피요.
네, 표피 효과라고 합니다. 음. 즉 원주 도체에 전류가 흐르면 도체 내부에 갈수록 어, 전류는 전류와 세교하는 자속이 커져서 전류가 잘 흐르지 못하고 도체 표면으로 전류가 집중해서 흐르는 현상을 의미합니다. 아시겠죠?
왜 가장자리에만 흐르냐? 그건 우리 이미 가, 저기 앞에서 배웠어. 에프비아이. 어? I가 요 뭉태기 말고 한 놈이라고 쳐요. 본인 혼자. 전하 하나가 가. 옆에 다른 전하도 가겠죠. 그럼 전하 가면서 뭘 만들어? 자기장을 만들죠.
네.
어, 오케이? 그럼 자기장에 의해서 내가 영향을 받아 안 받아요? 자기장이 세기로 하잖아 나를.
네.
그럼 나와 자기장이 있으니까 전류와 B, I와 B가 있으니까 내가 뭘 받아?
예.
힘 받죠. 그러니까 밀려난다고. 서로서로. 그래서 내부로 갈수록 전류가 세교하는 자속이 커져서 라는 의미가 이 내부에 가면 갈수록 자기한테 영향을 주는 애들이 많아지는 거예요. 주변에. 내가 이 가운데 있다고 하면 주변 전부 다가 영향을 주는 애들일 거야. 근데 내가 일로 가면 영향 주는 애는 요렇게밖에 없잖아. 이, 이해 가시죠? 그래서 이게 쭉쭉쭉 다 가장자리로 가는 겁니다. 여튼 뭐 그 원리는 뭐 굳이 예, 앞에서 배웠는데 모르겠으면 넘어가고. 중요한 거는 이제 뭐예요? 가장자리가 흐르는데 보면은 여기 도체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어, 표피 효과에 의해서 요 가장자리에만 전류가 흐르게 되는 겁니다. 이해하시죠? 어, 오케이?
네.
가장자리에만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그러면 요 가장자리에만 흐르게 되는 되는데 요, 요, 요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어느 정도 영역까지는 갈 거 아니에요. 이거를 뭐라, 이 길이를 요거를 침투 깊이라고 하는 거예요. 침투 깊이. 네, 말장난입니다. 어. 즉 표피 효과라는 건 끝으로 간다 했죠. 심하다라고 표피 효과가 심하다라는 것은 전하들이 더 끝으로 몰린다는 소리예요. 이해가시나요? 그러면 침투 깊이는 커져요, 작아져요?
작은
작아지는 거예요. 이해, 이해가시죠? 말장난이에요. 자, 그래서 표피 효과랑 이 침투 깊이는 무슨 관계다?
반비.
그렇지. 반비례 관계인 거예요. 오, 오케이? 자, 근데 이제 침투 깊이 식을 봐요. 침투 깊이 식. 침투 깊이, 즉 몇 미터죠, 미터.
네.
몇 미터 들어가냐? 그럼 식이 루트, 여러분 아는 기호 다 때려 넣으면 돼. 파이, F, 뮤, K 다 때려 넣으면 돼요. 괜찮지? 예. 갑자기 입실론이 나오면 좀 곤란하긴 한데, 어, 다 때려 넣으면 돼. 즉, 뭐 루트는 일단 제끼고 다 뭐예요? 반비례하죠?
네.
어. 그러니까 표피 효과는 침투 깊이랑 반비례하고, 표피 효과랑은 뭐예요?
비례하는 거예요. 그럼 표피 효과가 심하다라는 것은 주파수가 크다, 투자율이 크다, 도전율이 크다라는 의미랑 같은 거죠.
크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전류가 잘 흐를수록, 자화가 잘 될수록, 주파수가 클수록 표피 효과는 세진다 이거죠. 근데 표피 효과가 좋은 거보다 안 좋은 거다?
좋은 좋은 거다.
표피 효과가 좋은 거다 안 좋은 거다?
좋은 거다.
안 좋은 거지. 돈은 요만큼 냈잖아.
네.
내가 실제로 쓰는 건 어디야?
가다.
끝에밖에 못 쓰잖아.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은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백 평의 집을 샀어. 한 십억 주고. 근데 내가 실수, 실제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십 평밖에 안 돼. 좋아요? 이겁니다. 실제로는 백 평인데 실제로 쓸 수 있는 공간은 열 평밖에 안 되는 거지. 돈은 이제 백 평만큼에 냈지만. 이해가시죠? 됐습니다. 그래서 어, 그 우리가 이제 저기 철 같은 경우에는 이제 표피 효과가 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도체 같은 경우에 전부 다 표피 효과를 가지고 있는 거고요. 네, 저 숫자가 다 보이죠?